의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해양수산개발원장님 대답하세요, 대답.
네, 해양수산개발원장 강창호입니다.
예. 작년에 현대상선과 한진해운이 물류대란까지 겪어가면서 해운업 구조조정이 진행됐습니다. 당시 금융적인 재무 상태에 대한 측면과 산업 경쟁력 측면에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PPT를 보시면은 제가 금융위 국정감사에서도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금융적 측면에서만 보더라도 한진해운이 훨씬 유리한 상황에 있었다고 판단이 되고요. 오늘 질의하고자 하는 것은 당시 산업 경쟁력 측면에서도 비교표와 같이 한진해운이 여러 측면에서 경쟁력이 아주 우위에 있었습니다. 당시 작년 5월에 우리 KMI에서 보고서를 한진해운과 현대상선 중에 어떻게 해운업 구조조정 시나리오를 가져갈 것인지에 대해서 보고서를 냈는데 총 우선순위 6개 시나리오 중에 현대를 생존시키는 것은 6순위에 있었습니다. 주로는 한진해운을 중심으로 해서 합병을 하든지 한진해운의 경쟁력을 더 우위에 두고 있는 평가를 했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예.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류대란 1년이 지나서 올 8월에 현대상선의 사장이 이런 기자 간담회를 합니다. 선복량 100만 TEU를 확보하기 위해서 정부로부터 과감한 지원, 10조 원가량의 지원을 요청할 수 있다. 지원을 받아야 된다. 이런 발언을 하고 같은 달에 KMI가 시장 포커스라는 보고서를 통해서 이런 보고서를 냅니다. 현대상선을 현재 규모로 가져가면 얼라이언스 가입이나 2M 이외의 전략적 협력관계 체결이 가능한지 우려가 된다. 거대 선사들과 현대상선의 격차가 갈수록 커져서 따라잡을 수 있을지 의문시된다. 현대상선의 예산 선복량이 100만 TEU까지 가져야 된다. 이 100만 TEU를 목표로 해서 올해 지금 해운업 관련 화두가 100만 TEU를 목표로 해서 10조 원 지급, 이런 말들이 시장과 업계에서 슬금슬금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당시 한진과 작년 구조조정 당시에 한진해운이 60만 TEU, 현대상선이 38만 TEU 정도를 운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두 개를 합치면은 100만 TEU쯤 됩니다. 다시 그걸로 돌아가기 위해서 10조 원을 더 투입하자고 하는 이런 상황에 있었고요. KMI에서는 9월 달에 또 이런 지적도 하더군요. 한진해운 파산으로 인한 단기적 손실이 약 3조 원에 달하고 실업자나 수출 상품 납기가 지연됐던 것, 장기적 손실로는 경쟁력 약화와 한국 해운의 핵심 역량이 유출됐다. 이런 이제 지적들을 하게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제가 KMI 원장님께 질의하고 싶은 것은 작년 이후 오늘 현재까지 100만 TEU를 목표로 해서 10조 원의 국민 혈세를 지급하고자 하는 이런 상황에 도래해 있습니다. 이 과정에 대해서 KMI가 발표했던 것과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전문적인 연구기관인 KMI 원장께서 소신 있는 의견을 피력을 해 주십시오.
네, 한진해운 파산 이후에 우리 해운 산업의 가장 커다란 화두는 해운을 재건하는 일입니다. 해운산업 재건의 핵심은 역시 원양선대를 다시 확장시키는 일인데요. 현대상선은 2M과 얼라이언스를 맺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선박을 들일 수 없는,
그런 내용들, 산업적 요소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단 작년에 잘한 일인지 못한 일인지부터 소신 발언을 그거부터 시작하세요.
예, 실질적으로 한진해운은 메이저 선사이기 때문에 이 선사를 파산시켰다라는 건 상당히 가슴 아픈 일이고 정책적으로 상당히 재고해봐야 될 구조조정 정책에서 과연 산업적 특성을 다 고려했는지 이런 부분을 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 연구원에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라도 해운 산업이 갖고 있는 특성, 모든 수출입 산업의 수출 인프라라고 하는 부분에서 그런 선사를 들여다봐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금융 쪽에 부탁을 드리는 거고요. 해운이 재건되려면 역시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선박이 들어가야 되고 초대형선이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지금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만 좀 더 실질적으로 선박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끝났습니다.